카나리아 씨앗에는 신체 기관이 제대로 작동하는 데 필요한 아미노산과 효소가 풍부하다. 오늘은 이러한 씨앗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법을 알아보자. 카나리아 씨앗은 지방을 제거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신진대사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당뇨병과 같은 대사장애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. 지금부터 함께 메모해보자. 다이어트에 도움 이 되는 카나리아 씨앗의 효능. 카나리아 씨앗에는 다음과 같은 영양분이 함유되어 있다. 리파아제 및 기타 소화효소. 혈액의 지방세포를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식, 물성 단백질. 운동 능력을 개선하고 근육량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된다. 이뇨 및 해독, 성분. 카나리아 씨앗은 체내 독소와 과도한 체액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. 항산, 화성분. 세포의 대사작용을 개선하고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. 식이섬유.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포만감을 오랫동안 지속하며 콜레스테롤을 낮춘다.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셀룰라이트 및 정맥류를 최소화하는 데에도 효과적이다. 카나, 리아 씨앗은 영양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단을 가꾸는데 큰 도움이 된다. 또한 칼로리 함량이 낮으면서 칼륨 함량, 바나나보다 높음, 이 높다. 카나리아 씨앗, 일월 이일 컵, 백십이 그램, 에는 다음과 같은 영양분이 함유되어 있다. 칼륨 팔백삼십일 밀리그램, 칼슘 이백삼십육 밀리그램, 마그네슘 사백삼십일 밀리그램, 엽산 백십이 밀리그램, 탄수화물 팔 밀리그램, 단백질 십삼 밀리그램, 지방 이 밀리그램. 카나리아 씨앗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법. 다이어트가 목적이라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주스를 만들어 마시는 것이 좋다. 재료: 카나리아 씨앗 육 큰술, 구십 밀리그램, 물 사 컵, 일 리터. 만드는 방법. 용기에 씨앗을 넣고 하룻밤 동안 불린다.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 씨앗을 걸러낸 뒤 물 사 컵과 함께 잘 갈아준다. 체에 걸러낸다. 아침에 일어나 공복의 상태에서 일월 이일 컵을 마시고 나머지는 두 차례에서 세 차례에 나눠서 섭취하면 된다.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까? 새모이가 아닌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식용 씨앗을 구해야 한다. 영양가는 비슷하지만 새모이용에는 사람에게 해로운 실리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.